오십구 번 문제입니다. 주어진 두 분수를 소수로 나타낼 건데 순환마디를 이루는 숫자의 개수를 각각 x, y라고 하겠대요. 자, 우리 x, y를 찾아서 이 둘의 합을 구해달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우선은 이 두 분수를 일 번과 이 번으로 놓고 순환마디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일 번 칠분의 이를 바꿔줄게요. 우리 분자 나누기 분모 해야 되죠? 그래서 이 나누기 분모는 칠 이렇게 가지고 올 거고요. 육이 못 들어가니까 영 점 찍고 가져오고요. 그럼 칠이 십사. 그럼 얘는 육십, 칠, 팔에 오십육. 쭉 긋고 다시 사십, 칠, 오, 삼십오. 자, 규칙이 나올 때까지 갑니다. 그 다음에 오십. 그럼 칠, 칠에 사십구. 그 다음에 십. 칠, 일은 칠, 삼십, 칠, 사, 이십팔. 여기에서 자, 잘 보세요. 다시 이십이 나왔어요. 이렇게 똑같은 숫자. 자, 여기 이십이 있었죠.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. 그 다음부터는 같은 방법으로 반복됩니다. 다시 십사 이게 들어가야 되고, 그럼 다시 같은 계산 과정을 반복하겠죠. 그래서 얘를 표현해 보면은 누가 순환마디냐면 이만큼이 순환마디인 거예요. 이만큼. 그 순환소수로 써주게 되면 여기 위에다 점을 딱딱 찍어주겠죠. 그래서 순환마디의 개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그래서 x는 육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나왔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 번 삼십삼분의 사십구도 해야겠죠. 그래서 사십구 분자 나누기, 그 다음에 분모 삼십삼 해주세요. 얘는 한 번 삼십삼, 그 다음에 백육십. 자, 몇 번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삼십삼 곱하기 사를 하면 삼, 사, 십이, 백삼십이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다가 점 찍고 사, 백삼십이. 자, 한 번 더. 얘는 이십팔. 자, 못 들어가니까 영 하나 또 갖고 와야 되죠. 자, 몇 번 들어가면 좋을까요? 얘는 음, 자, 팔 한번 곱해볼게요. 삼, 팔, 이십사, 이백육십사. 이렇게. 여기 팔 써주고, 자, 그 다음에는 백육십. 오, 다시 등장했어요. 백육십이 어딨냐면 여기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있어요. 그럼 그 다음에 다시 네 번 들어가고 다시 여덟 번 들어가고 이렇게 반복이 되겠죠. 그래서 얘는 순환마디가 사십팔이 됩니다. 그래서 얘도 순환소수로 써보면은 얘는 일 점 사팔 위에 점점 써주는 거고, 그럼 y는 뭐가 되는 거야? 순환마디에 여기 숫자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이가 됩니다. 그래서 둘이 더하면 정답은 팔이 되겠습니다.